단양에 가는 길이에요. 지금 <laughs> 김밥 맛있겠다. 냠냠.
저는 지금 친구들이랑 단양에 가고 있습니다.
그렇게 속삭이면 들려?
<laughs> 지금 오전 8시에 만났고 몇 시에 도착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
너나 너나.
저희 2시간 반 정도 걸려서 10시 반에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 도착했고요. 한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된다 그래서 사진 좀 찍고 놀다가 패러글라이딩 하려고 합니다. 생각보다 날씨가 좋아서 너무 좋아요. 둘, 셋! 어머, 행군하시나 봐요. 네, 감사합니다.
지금 그렇게 안 보이는데?
그러니까 그렇게 안 보이는 집안이야.
근육이 많나?
그러니까 좀. 그래가지고 아버님도 계속 100kg다가 90kg인데 그냥 보면 되게 멋있는 남자같이.
아버지도 안 그래 보이셨는데.
근데 90 몇 킬로야.
저는 지금 고수 동굴로 왔어요. 패러글라이딩 엄청 재밌었고 생각보다 웨이팅이 별로 없어가지고 빨리 타고 일찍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지금은 2시입니다. 계단이 700개래요. 징그럽다. 아차가.
비 오는데?
그러게. 저희는 지금 나왔는데요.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물이 많이 떨어져서 앞머리가 다 젖었어요. 그리고 계단이 700개인데 회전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계단이 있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 그리고 시원하긴 한데 안쪽은 더워서 땀도 났어요. 여기는 이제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. <laughs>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
말하고.
다 식어.
맛있겠다.
야,
영상 찍으면 스토리 올리는 거야?
마늘 떡갈비예요.
응. 마늘 떡갈비.
여기 마늘 있어.
마늘 맛있겠다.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. <laughs> Forever. 그니까 아니 왜 이렇게 많아?
약간 털털한데 잘 먹고 맛있게 먹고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?
내가 몇 번 보고 편을 들기 시작했습니다.
아니, 그게 아니고. 나 날개 너무 크지? Thank you.
응. 한 번 더? 응.
오케이.
긴장돼서 잘 못해.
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구경시장에 가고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있어요. 개쩔어.
고마워요.
아, 이거 서비스로 주셨어요. 약간 이런 목만 보이고, 약간 목이 길어 보이고, 상체를 세우고.
저게 왜 보라색일까?
우와.
이가 제일 비싸. 우와. 민수말인가? 맛있게 섞어야 돼, 저 팍팍. 내 것처럼.
뭐야 이게? 됐다.
근데 언젠가 진짜
귀여워.
잠시 후 10시 방향
응.
개멋있어. 뭐람, 진짜? 와우.